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확신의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믿음직스럽고 신실하고 시종여일 진실한 사람입니다. 돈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쾌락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권력에 굴복하지 않고 아부하지 않고 사람들의 평판에 좌우되지 않고 꿋꿋이 제 길을 가는 사람입니다. 자기의 사명이 무엇인지 알고 이에 충실한 사람, 사명을 위하여 많은 것을 희생하면서 끝까지 기쁨으로 감당하는 사람을 확신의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진정한 확신의 사람 한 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모든 사람이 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바울은 지금 재판정에 서 있습니다. 죄수의 옷을 입고 손과 발에 쇠고랑을 차고 있습니다. 남루하고 냄새나는 옷을 입고 있으며 이 년간 연금 생활에 그의 몸은 형편없이 쇠약하고 영양 상태가 좋지 못합니다. 총독 베스도와 이웃나라 왕 헤롯 아그립바 이 세가 재판장으로 앉아 바울을 심판합니다. 이런 자리에서 그는 모든 사람이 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담대히 확신 있게 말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확신과 맹신은 다릅니다. 맹신이란 주로 세상 물정 모르는 사람들, 마음이 약하고 미신적인 사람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혀 무조건 믿는 것입니다. 하지만 과연 바울이 세상 물정 모르는 맹신자였을까요? 사실은 바울이 확신의 사람이 된 것은 세상 물정을 몰랐기 때문이 아니라 세상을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로마 제국이 어떤 나라이고 로마 제국의 관리들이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로마의 총독 벨릭스는 바울이 죄 없는 것을 알았음에도 유대인의 마음을 얻기 위하여 또 뇌물을 받을까 하여 그를 잡아두었습니다. 벨릭스의 뒤를 이은 베스도도 역시 바울의 무죄를 알았으면서도 자기 지위 유지를 위한 지렛대로 재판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을 신문하고 있는 헤롯 아그립바 이 세만 해도 그렇습니다. 그는 버니게라는 여인과 함께 앉아 있는데 그녀는 십육 세 때 숙부와 결혼하여 두 아들을 두었었고 남편이 죽자 이번엔 자기의 친동생 헤롯 아그립바 이 세와 함께 살고 있는 여인입니다. 푸른 지중해를 배경으로 멋진 헤롯 궁에 앉아 금치장한 옷을 입고 고관과 부유한 상인들에 둘러싸여 있지만 그들의 삶은 지저분하고 냄새가 났습니다. 바울은 세상을 알면 알수록 사람에 대하여는 더욱 실망하고 하나님에 대한 확신은 더욱 깊어져 갔습니다. 제가 과거 총각 시절 전도사로 중학생들을 지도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 당시 우리 교회가 있던 지역은 강북의 주택가로서 교육열이 대단히 높은 곳이었습니다. 아이들을 교회로 불러내는 것을 부모들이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제가 설교하면서 공부하는 것보다 예수 믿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학생들에게 강조했습니다. 부모님들의 항의 전화를 많이 받았습니다. 안 믿는 부모뿐만 아니라 교회에 다니는 분, 집사님들도 전화를 했습니다. 전도사님, 공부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고 말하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하라고 가르쳐 주세요 라고 저에게 주문하였습니다. 제가 그 말에 동조하지 않고 공부보다 믿음이 더 중요한 것이라 이렇게 말하자 그 집사님은 화를 내면서 저에게 말했습니다. 전도사님이 아직 총각이라 세상을 잘 몰라서 그래요. 나중에 애 낳아서 길러보면 제 마음을 알 겁니다. 저는 그만 말문이 막히고 말았습니다. 정말 세상 물정 모르는 이상주의자 총각이라서 그렇게 말하는 것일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후 세월이 흘러 저도 결혼을 하고 아이들을 낳아서 기르고 있습니다. 공부도 더 했고 세상 물정도 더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제 확신은 더 깊어져 갔습니다. 믿음보다 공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공부 잘하는 사람들 때문에 우리 사회가 얼마나 힘들어졌는지, 공부라고 하는 것의 기반이 얼마나 허약하고 그 내용이 얼마나 빈약한 것인지를 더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을 알면 알수록 세상에 소망을 둘 수 없습니다. 돈과 학벌과 인기와 명예의 노예가 되어 영혼을 잃었습니다. 고상함이나 깊이도 관대함이나 정의감과 부끄러움도 없이 세속적 가치를 위하여 질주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주님 밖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주님을 더 깊이 알고 주님을 더 가까이서 따르고 싶습니다.